예, 안녕하십니까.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. 눈물을 흘린 청와대, 예, 그 대변인의 말입니다. 얼마나 쓰라리었으면은, 자, 이런 그 광경을 우리가 보았는데요. 이것이 왜 편집되지 않고 보냈을까? 기자회견이기 때문에 그렇겠죠. 이 정도면은 뭐 대통령의 눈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. 많은 것을 대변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오전 윤석열 당선인과 통화하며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힘든 선거를 치르느라 수고 많으셨다며 선거 과정의 갈등과 분열을 씻어내고 국민이 하나가 되도록 통합을 이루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윤석열 당선인은 많이 가르쳐달라며 빠른 시간 내에 회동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정치적인 입장이나 정책이 달라도 정부는 연속되는 부분이 많고 대통령 사이의 인수인계 사항도 있으니 조만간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자며 새 정부가 공백 없이 국정 운영을 잘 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인수위 구성과 취임 준비로 더욱 바빠질 텐데 잠시라도 휴식을 취하고 건강관리를 잘 하기 바란다며 통화를 마쳤습니다. 다음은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들께 드리는 말씀입니다. 당선되신 분과 그 지지자들께 축하 인사를 드리고
축하 인사하고 감정이 터졌습니다.
낙선하신 분과 그 지지자들께 네, 좀 이따 할게요.
네, 잠시 이 부분에서 잠시 좀 시간을 주시고요. 다시 하시도록 할게요. 그 부분에는.
네, 뒷부분만 다시 하겠습니다.
목이 메어 말이 나오질 않습니다.
네, 계속해서 대변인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
네, 뒷부분만 하면 되겠죠? 네. 다음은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들께 드리는 말씀입니다. 당선되신 분과 그 지지자들께 축하 인사를 드리고 낙선하신 분과 그 지지자들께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. 코로나 상황 속에서 투표에 많이 참여하고 선거가 무사히 치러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국민들께 감사드립니다. 선거 과정이 치열했고 결과 차이도 근소했지만 이제는 갈등을 극복하고 국민 통합을 이루는 게 중요합니다. 우리 정부는 국정 공백 없이 마지막까지 국정에 전념하며 차기 정부가 잘 출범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.
예, 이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여기에 대해서 그만큼 반대측에 있는 자들도 가슴이 아프고 크다는 반증이기도 하지요. 그만큼 이 대통령 자리를 내어주기가 아까워서 떠나기 싫어서일까요? 떨리고 어떤 염려와 두려움 때문일까요? 아니면 후회가 되었을까요? 감사했을까요? 아니면은 아마 이 축하의 눈물부터 터지기 시작해서 상대 후보에 축하하면서 낙선한 자들 말하는 거 그래서 눈물이 감정이 북받쳐 올라서 이렇게 되어진 것을 보면은 뭐 위로 낙선자들의 위로에 대한 것이 크겠죠. 결론적으로 이 지난 이 정부가 너무도 많은 그 고를 깊게 만들어 놓은 이 깊은 훼손이 많았던 그 시간들이었다는 것을 이제 뭐 자타가 다 인정을 할 것입니다. 우리는 이 법치를 하면서 또 이 민주주의적인 정치를 하면서 또 사랑과 화해를 원하면서 한마디 말을 이런 것을 보면서 참 가슴이 먹먹하고 답답하는데요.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자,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자. 이 말은 이 성지 예루살렘의 통곡의 벽의 입구에 써져 있는 말인데요. Forgive without forgetting, 이런 그 말입니다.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때에 유대인들이 이 독일군에 의해서 학살을 엄청나게 많이 당하고 그 분노가 그치고 나서 했던 이제 말이 바로 이 말이죠. 이것을 만델라도 이 악명 높은 남아공 만델라, 참 위대한 정치가죠. 그런 그분이 악명 높은 인종차별로 인해서 27년간 옥살이를 하고 나와서 진실과 화해위원회를 만들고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. 이 같은 말을 남겼는데요. 마틴 루터킹이라고 하는 흑인 해방 운동했던 사람 목사는 이 어둠은 빛으로 몰아낼 수가 있고 미움도 사랑만이 그렇게 할 수 있다. 이렇게 유명한 말을 남긴 것이 있습니다. 어두움은 빛으로 몰아낼 수가 있고 미움은 사랑만이 그렇게 할 수가 있다. 이까지 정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